네, 여기는요, 어, 야스쿠니 신사예요. 야스쿠니 신사. 아, 우리가 일본 수상한테 절대 여기 가서 참배하지 말라고 맨날 요구하잖아요. 우리도 그렇고 중국도 그렇고. 근데 얘네 가서 막 하잖아. 아베가 맨날 여기 가서 하고 그랬잖아. 우리식으로 보면은 현충원이에요, 현충원. 어, 뭐 당연히 국가마다 현충원이라는 게 당연히 필요하죠. 오, 신사 입구에 저 어마어마하게 크게 해놨네. 분위기가 우에노 공원 같네. 우리 어, 서울 현충원이나 이런 엄숙함 이런 거 아니고요. 동네 공원 같아. <laughs> 분위기는. 돈 넣고 손바닥 땅땅땅 하고 절하는 거예요. 오, 줄 서서 참배, 줄 서서. 뭐 여기 야스쿠니 신사는 그 일본인들 입장에서는 자기 나라에 충성하고 목숨을 바친 사람들을 모셔가지고 어, 절하고 하는 거니까 당연히 뭐, 어, 해도 되는 거죠. 해야 되는 거죠. 얘네들 입장에서는. 이거 처음에는 이제 보신전쟁에서 그러니까 막부하고 사초동맹 막 전쟁하잖아요. 그럼 막부가 무너지는 그 시점에서 어, 전쟁으로 죽은 사람들 많았잖아. 그런 사람들을 갖다가 다 위패로 해가지고 여기다가 어, 모시는 거야. 그러니까 위패를 모시는 거는 결국 무덤이죠, 무덤. 어, 무덤 대신에 실제 몸이 오지 못하니까 위패로 해가지고 해놓는 거예요. 어, 뭐, 뭐, 물론 그럴 수 있는 거죠. 근데, 근데 문제는, 어, 이 일본 애들의 그 얍삽함이 있어요. 이게 위패를 모시고 자기네 열심히 잘해서 그런 사람들을 놔두는 건 상관이 없는데, 왜, 왜 전쟁 범죄라고 명확히 밝혀진, 어, 나쁜 놈들 있잖아요. 자기네 스스로도 나쁜 놈들이라고 얘기해요. 도조 히데키 뭐 이런 애들은. 근데 그런 애들을 슬그머니, 슬그머니 여기다 쑥 넣어놓는 거야. 그 태평양 전쟁에서 A급 전범으로 명확히 밝혀진 사람이 열네 명이 여기 합사되어져 있어요. 뭐 C급 전범이라든지 가미가제 특공대라고 죽은 사람들 있잖아요. 그런 사람들부터 해가지고 뭐 전쟁에 참여해서 뭐 그런 뭐 그럴 수 있다고 치더라도 실제 그 전쟁 범죄를 일으킨 사람들, 특히나 군사재판에서 A급 특급 범죄자라는 사람들을 열네 명이나 여기 같이 합사를 해, C급, B급까지 해가지고 몇 명이나 얼마나 묻혔는지, 이게 예전에 그 이 차 대전 패망하기 전에는 누가 들어갔는지 다 이름하고 다 명단이 있어. 그걸 다 알려져 있어. 근데 그거를 밝히지 않게, 어, 여기 내규로 고쳤어. 그래가지고 누가 들어가는지 알 수가 없어요. 근데 그 슬그머니, 슬그머니 그런 범죄자들을 같이 참 합사를 시켜가지고 그 사람들이 이렇게 또, 어, 별 생각이 없는, 뭐, 몰라, 생각이 있는 건지 없는 건지, 뭐, 물론 이제 그 사람들을 만을 생각하고 이렇게, 어, 참배하고 그러진 않겠죠. 뭐, 그렇다고도 그렇게 생각해야지.
근데 결과적으로는 그런 사람, 그 사람들도 여기서 어, 많은 일본인들한테 어, 열심히 사셨어요 라고 하면서 이렇게 참배를 받는 그런 황당한 상황인 거죠. 이러니까 여기에 그 일본의 수상이 되면은 와가지고 주기적으로 여기다 갖다 공물도 바치고, 여기다가 어, 우리 일본을 위해서 열심히 노력한 사람들이니까 그런 사람들을 위해서 우리는 참배를 해야 돼, 이런 거죠. 이런 참. 아, 이게 그러니까 일본이 가장 큰 문제는 반성을 하지 않는다는 거잖아요. 반성을 하지 않는 게, 아, 이게 좀 우리가 좀 생각해, 생각해 볼 필요가 있긴 해요. 뭐냐면은, 어, 독일 같은 경우는 수도 없이 이 차 대전 때 그 나치가 행했던 어마어마한 일들을 수도 없이 반성을 하고 수도 없이 어, 죄를 지었다고 이야기를 하고 다니잖아요. 근데 일본 애들은 안 해, 안 해. <laughs> 왜 안 하겠어요? 다 자기 할아버지 할머니, 자기 정치권과 다 연결되어져 있어. 그러니까 욕하면 우리 지금 뭐 친일파가 이야기할 때 친일파 알고 보니까 다 우리 정치인들의 위에 사람들이야. 어, 정치인들의 할아버지들이야. 그럼 뭐 친일파에 대해서 강력하게 얘기를 못하는 거지. 그 시기인 거예요. 그 시기인 거. 아, 일본은 반성을 해야 돼, 반성을. 나라를 위해서 목숨 바친 사람들에 대해서 그렇게 하는 거는 뭐 잘하는 거야, 잘하는 거야. 하지만 잘못한 건 잘못한 거니까, 어, 전범들은 다 그 합사에서 빼주고, 우리도 보면 현충원에, 어, 친일파로 밝혀진 자들의 <laughs> 우리 몇몇이 현충원에 묻혀있다가 파묘됐어요, 파묘. 그런 것처럼 여기도 잘못한 건 잘못한 거니까 A급 전범들은 싹 빼내고, 어? 자기네 나라를 위해서 목숨 바친 사람들만 모셔, 모시라고요. 그럼 되겠어. 그럼, 그럼 인정. 근데 그게 아닌데 지금 이런 상황에서 이렇게 그 그냥 평민들, 일본 평민들, 어, 별다른 역사의식 없이 와서 인사하게 만드는 거는 이건 일본인들한테도 죄를 짓는 거야. 일본 정치하는 놈들이 정말 잘못하는 거야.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 구독을 눌러주세요. 시청자 여러분들의 구독과 좋아요, 응원하는 댓글은 정말 힘이 됩니다. 그런데요, 마음에 상처 주는 악플은 정중하게 사양해요. 은성이가 잉잉잉잉 하고 울어요.